이번에 그 이브이, 아, 제네시스 어, 전기차는 좀 특이한 게 뭐냐면 편의 안전 기술에 있어서도 기존에 있던 제네시스의 어떤 기술에서 추가적으로 한, 한두 가지가 더 들어갔습니다. 그 추가적으로 들어간 부분이 뭐냐면 에이엔씨알 시스템이라고 해서 Active Noise Control Road로 해서 쉽게 말해서 우리가 주행을 하지 않습니까? 아, 이 전기차를 타고 쭉쭉 주행을 하다가 노면에 이렇게 좀 소음이 발생되지 않습니까? 이 노면의 소음을 읽어서, 즉 그거를 읽고 컨트롤을 해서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의 소음을 갖다가 굉장히 실내의 소음을 밖의 소음을 안의 소음으로 굉장히 저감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내를 좀 더 정숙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이번에 추가적으로 개발에 대해서 장착이 되었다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멜론 뮤직 스트리밍 기능이라 해서 요 멜론 음악 아시죠? 예, 그 기능이 이번에 새롭게 적용되는 게 이번에 특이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에이다스 기술인데요. 우리 기존에 나와 있는 에이다스, 제네시스 에이다스 기술하고 똑같습니다. 틀린 거 하나도 없고 더 업그레이드 된 것도 없고 똑같습니다. 뭐 에이치디에이 투 기능 이런 사항, 어, 에이치디에이 투 기능 이런 것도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말씀드릴 사항이 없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어, 실내로 잠깐만 한 삼십 초만 들어보겠습니다. 일반 내연기관차와 그 다음에 전기차, 제네시스 전기차의 차이점, 이 차이점 중에 딱 세 가지만 어, 시청자분들이 아시고 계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우리가 기존에 어, 알피엠이라 하죠. 알피엠이 있지 않습니까? 계기판에 알피엠 게이지가 있는데 여기는 뭐가 있, 뭐가 있냐면은 알피엠이 없죠. 전기차라서 알피엠이 없고 대신 뭐냐면은 power charge 게이지로 바뀌었습니다. Power charge 게이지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알피엠 게이지가 power charge 게이지로 이제 계기판에 뜨는 현상, 이게 이제 변경이 됐고요. 그 다음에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왼쪽 하단에 보시면 어, 우리 기존의 차는 이제 연료 게이지가 나오죠. 기름 연료 게이지인데 전기차는 뭡니까? 에스오씨 게이지로 바뀌었습니다. 에스오씨. 여기 이제 연료가 얼마만큼 있다라는 에스오씨 기능으로 어, 게이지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어, 우리 내연기관차는 냉각수 온도 게이지가 나오죠. 냉각수 온도 게이지가 나오는데 전기차는 회생제동 단계 표시 램프가 우측 하단에 나와요. 자, 영에서부터 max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까지 해서 회생제동 단계 램프를 표시하는, 어, 램프를 표시하는 걸로 바뀌었다. 그래서 계기판에 어, 좀 특이하게 어, 전기차와 내연기관차 바뀐 부분은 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하나, 둘, 셋, 세 가지가 있다는 거, 그 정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쉼없이 달려왔는데요. 어, 지금 또 자동차 동호회에서 가장 또 궁금해 하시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를 사실 때, 전기차를 사실 때 꼭 아이오닉 파이브 때도 마찬가지로 가장 궁금한 내용 중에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전기차의 특이하게 유틸리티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시청자분들과 자동차를 실제로 사, 사가지고 타고 다니시면서도 우리 현대자동차 영업사원분들께 어, 유틸리티 모드가 과연 뭐냐, 그러니까 뭐 계기판에 한 번씩 있다가 사라지고 있다가 사라지고 하는데 유틸리티 모드가 뭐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반드시 아시고 계셔야 되는 게 유틸리티 모드. 자, 이 모드가 어떤 것이냐 하면은 쉽게 말해서 고전압 배터리를 사용해서 여러 가지 편의 장치들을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모드가 유틸리티 모드. 그래서 전기차는 고전압 배터리 있지 않습니까? 그럼 고전압 배터리를 이용해서 장기간 사용할 수 있다. 편의로 장기간 여러 가지 편의 장치들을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모드로 전환시키는 모드가 유틸리티 모드. 그러면 이 유틸리티 모드를 어떻게 어, 일단 클릭을 해서 적용을 시키냐, 요게 문제인데요. 우리 보통 key on을 하지 않습니까? Key on을 하면은 유틸리티 모드가 계기판 에이브이엔에 안 나타나요. 그러면 어떨 때 유틸리티 모드를 나타나게 해서 적용을 시키냐 하면은 반드시 사용 설정을 할 때 반드시 레디 상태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계기판에 레디라는, 어, 레디라는 표시가 우측 하단에 나와요. 그래서 레디 표시가 계기판 에이브이엔에 표출이 되고 난 후에 그 에이브이엔 화면에서 이브이 들어가시고, 그 다음 메뉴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이브이 설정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유틸리티 모드가 떠요. 그러면 유틸리티 모드를 하셔야 되는데 레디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에이브이엔 화면 들어가면은 유틸리티 모드가 안 뜹니다. 그래서 적용을 못 시킵니다. 그것이 이제 하나의 특이사항인데, 요 자세한 내용은 오늘 현장 촬영이라서 저희들이 직접 유튜브를 영상을 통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짧게 짧게 굵고 짧게 머릿속에 쏙쏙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제네시스 어, G 팔십 알지 쓰리 이브이 차량에 대해서 어, 최초로 나와서 현장 수지 어, 전시관에, 제네시스 전시관에 나와 있습니다. 어, 많은 어, 도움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이상, 어, 이상으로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대자동차 전문 유튜브 채널 현대봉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